이 해비타트 광고를 볼 때 정말 기분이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많이 나빴죠. 왜냐면 독립운동가 후손들이 다 그렇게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을 테고 아닌 사람도 있을 테고 그건 후손의 몫이지 독립운동가나 뭐 친일파나 누가 영향을 미친 게 아니잖아요.
음. 근데 그 광고는 불쌍한 독립운동가 후손들이 이렇게 다 못 살고 있다. 대부분이 가난한 집에 살고 있다.
그건 모욕이죠.
그게 사실 기분이 나쁜 일 아니에요, 진짜.
저희 사촌들은 사촌들 뭐 저희 식구들 다 멀쩡하게 다 잘 살고 할아버지가 물론 나라에서 저희는 혜택을 당연히 많이 받아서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때까지 장학금을 받긴
음.
아, 그래요?
받았지만 네 받았지만 어쨌든 뭐 자식 키우는데 학비만 드는 건 아니고 저희 어머니 아버님 뭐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고모들 다들 열심히 일하셔서 사촌들 다 잘 성장했고 다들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 사실은 할아버지 그런 정신이 저희 가족들한테 DNA로 전달이 되기는 됐지만 그거 자체가 지금 현재 잘 살고 있다 못 살고 있다 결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그 사람들이 나중에 후손들이 노력을 한 거지.
그 할아버지는 어떤 독립운동가셨어요?
광주 학생운동. 네.
아, 광주 독립만세.
네.
아, 거기서 활동을 하셨구나.
네네네. 네.
바로 직계 할아버지신 거예요?
당연하죠. 친할아버지.
그럼 현재 그 할아버지로 인해서 광복회에도 후손으로 정식으로 가입이 되신 거예요?
8.15 기념회에 오라고 하는 거 보면 저한테 초대장이 온 거 보면 네.
네. 아, 그럼 광복회 회원이신 거네요?
아마 국, 국가보훈처에서 정한 독립유공자이실 거예요.
가족으로. 맞아요. 독립, 아,
국가유공자.
어,
예.
국가유공자 맞아요.
국가보훈처에서 정한 독립 국가유공자 후손.
독립유공자 후손.
아, 그러니까 본인들이
음.
네, 맞아요.
광복회에 소속돼 있는지도 잘 모르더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별개구나.
음, 그, 맞아요.
광복회는 그냥 자발적인 어떤 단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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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 단체인 거네. 그럼 100년 전에 할아버지의 독립운동으로 인해서 후손이 지금 현재 자산을 형성하는 데서 어려운 점이 전혀 없었다는 말씀이세요?
그 할머니는 굉장히 힘드셨겠죠? 고생고생 하시면서 자식을 키우셨겠죠? 근데 그러고 나서 저희 뭐 큰아버지, 저희 아버지, 작은아버지, 고모들 다 장성해서 다들 잘 사시고, 네, 전부 다 좋은 직업 가지고 잘 사시고, 사촌들 잘 사니까 그거는 뭐, 그죠,
벌써 3대가 넘어서 4대까지 가고 있잖아.
그럼요, 그럼요.
4대까지죠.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독립운동으로 인해서 후손들이 피해를 지금까지 보고 있다는 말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건 무슨 소리예요? 그건 말이 안 되지. 그건 말이 안 되지.
어,
그리고 일단은 스무 살이 넘으면 성인인데 자기가 알아서 자기 인생 살아야죠. 개개인이 다 독립적인 개체인데 그걸 누구한테 책임을 물으라고 친일파 재산을 뺏어다가 독립운동을 후손한테 주고 자존심 상한 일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존심의 문제라니까.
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건.
독립운동가 후손을 불쌍하게 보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제 주장은.
누가 불쌍하게 여기면 좋나? 그 시선이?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막 진짜 제일 가난한 집을 올려놓고서는 독립운동가 후손들은 이렇게 가난하다.
그러니까 억지죠, 억지.
완전 억지잖아.
그건, 음, 그건 완전히 스토리 만들기 위한 그냥 억지죠. 독립운동가 후손들의 자존심을 완전 짓밟는 거죠.
음, 음.
무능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불쌍하게 보여야 될 필요도 없고, 불쌍하게 보인다 해서 세상에서 도와주는 것도 없고, 본인이 알아서 제대로 해야 되는 거고, 사실 어깨 펴고 딱 당당하게 세상에 맞서야 세상이 나를 위해서 뭐를 해주는 거지, 그리고 결국은 내가 헤쳐나가는 거지, 불쌍하게 보인다고 세상이 도움되는 일은 단 한 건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럼요.
지금 말씀해주신 게 진정한 독립이네요.
그러니까.
진짜 독립 정신이시네요.
아니 독립운동가 할아버지의 정신을 계승했으면 독립을 해야지 남의 불쌍한 시선으로부터.
그러니까 그게 그거 같아. 살면서 아 할아버지가 독립운동한 바람에 우리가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라는 말을 안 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
네, 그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우리 초등학교 때 중 국민학교 때 그 뭐 3.1절 날, 8.15 광복절 날, 근데 8.15 때는 거의 방학 때여서 거의 이제 그거 저런 걸
음,
아.
안 받았고 우리 항상 3.1절이나 뭐 중간에 무슨 행사 있으면 우리 삼남매가 거기 단상에 올라가서 항상 무슨 표창장이나 이런 거 받았어.
네, 네. 아, 아,
어,
항상 그 이후에는 조금 박정희 대통령 돌아가신 이후에부터는 조금 그런 예우가 조금 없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그럴 때마다 누구누구도 몇 반 누구누구 누구는 할아버지가 이렇게 독립운동하신 이런 이런 어, 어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굉장히 자랑스러운 일이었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현충원에 할머니랑 같이 안장돼 계시고 자랑스러운 일.
음, 음, 훌륭하신 분이다. 어, 어,
물론 그 독립운동이 결국에는 독립을 이루지 못했지만 음 그리고 할아버지는 그때 상황에 맞게 지식인으로서 할 일을 하신 거고
아, 그럼요,
어,
우리는 우리대로 음, 인생을 살아가는 거고 그럼 그럼
그럼요. 왜냐하면 계속 변하니까 시대는 지금 시각으로 과거를 보면 안 되지.
무조건 무조건 역사는 context 맥락 맥락 안에서 파악하고
음 맞아요.
어,
내가 여기 이 맥락 안에 나 그다음에 그다음 지나간 또 시간이 지나간 맥락 안에 또 나 다르게 파악해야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잣대로 그때를 막 일방적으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절대 안 되죠. 내가 예전에 읽었던 책, 근데 지금 다시 똑같은 책을 또 읽으면 또 감정이 다르고 감상이
그럼,
음.
다르고 느낌이 다르듯이 시대가 완전히 바뀌고 사세대를 거쳤는데 그 사람의
음,
음.
삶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게 사실은 어, 이, 이 사람들 자체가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음.
음.
실제 이제 독립운동가의 후손으로서 작가님의 포스팅을 보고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저는 의도가 뭔지 알았죠.
음.
원래 약간 비꼬는 듯한 <laughs> 그런 말씀을 하시는 재주가 있는 분이라 윤 작가님이 원래 의도한 대로 저는 받아들였고 친일파 자손들의 지금 쌓은 재산을 가지고 독립운동가 못 사는 사람들한테 돈을 주게 한다는 거는 어불성설에 말이 안 된다고 사실은 그대로 저는 받아들였어요.
음.
사실은.
그리고 기사들이 편집을 했잖아. 밑에 해비타트가 올린 이미지들을 쏙 드러내고 마치 집 사진 두 개를 내가 올린 것처럼 해갖고 기사를 그렇게 내버렸어요.
음. 음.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독립운동가를 비하하기 위해서 저런 이미지를 퍼서 만들어갖고 제목까지 붙여서 올렸다고 얘기를 하니까.
근데 독립운동가를 비하할 리가 없잖아. 그 사람이 여태까지 그 사람 지금 한 단편을 보는 게 아니라 여태까지 했던 행적들이 있는데 지금
응,
음.
지금 갑자기 미치지 않고서야 갑자기 <laughs> 독립운동가를 비하할 이유가 없지.
응. 그, 그거 해서 내가 뭐, 뭐가 좋아요? 내가 도대체 말도 안 되지.
어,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안, 안 그래도 여기저기서 욕 먹는데 쓸데없이 <laughs> 독립운동가 얘기해서 왜 욕을 먹냐고 말이 안 되는 거지.
아니 심지어 이승만이 독립운동가인데 어 거의
그럼 이승만 존경 얼마나 존경하는 매일매일 얘기하는데 얘기하는데
매일 얘기를 하는데.
계속 존경하는 사람이 독립운동가를 비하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이게 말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거는.
거기다가 잘 사는 분들 많은 것도 저 알거든요. 윤봉길 손녀, 뭐 김구 손녀 다 어마어마한 부자란 말이에요.
당연하죠.
그런 이분법이 난 너무 싫었던 거지.
일종의 연좌제라고. 그러니까 필요 없는 그거는 그 고리는 끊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고
그럼요.
음,
독립적으로 사는 거지. 그걸 갖다 왜 거기다 연관을 시켜서 물론 그분들 때문에 너무 직접적인 피해를 봤다.
음.
그러면 어떤 피해에 대한 보상이나 이런 게 있어야겠지만 그것마저도 너무 오래된 일이어서 사실은 적용할 수 없는
음, 내 말이.
음,
일이죠.
그 지금 4대가 흐른 후손을 지금 막 못 산다고 해서 독립운동가 후손이라서 못 산다, 다 못 산다고 하는 건 너무 지나친 비하이자 그거야말로 비하 선동이라고 난 본 거야.
음.
네.
음.
아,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